두그 마디 건네 때 집에 소리 캐서 니네 말소리는 p l a y l i yeah 질문은 yeah. 나의 종려 너의 애들. I'll steal time, rollercoaster ride. I want me easy.

이동해서 <목소리도> get to us. It's like oh my oh my, aye, yeah yeah oh, come on. 지금의 눈인 충분해. Yeah. Yeah. it's t o e l y o g i n t o without the vibe? s o m 느낌 봤어 it can o uh, 사실하고 uh. 부말. 오래오래 붙여 You give me my lucky seven strike. 행운을 yeah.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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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4, 5, 6, 7, I'm the best freshman. 그래서 표정은 내고, wrong. 모르나 애도 하나가 되고, 분위기 최고. 나, 너의 친구로 어때, hey? Concentration, concentration, up again Keep the rhythm, keep the rhythm going on. I'll go first. 닮에 다 같이 join해. The God's to us. All oh mama, oh mama. Oh mama, oh mama. Hey. Oh mama, oh mama. Oh mama, oh mama. Hey, mama, us go. Oh mama. Oh mama, oh mama. 우리 둘에서 셋, 땀에 셋에서 넷 계속 커져가네 your name Yeah, 우리만 의 속도를 정해볼래 뻔하고 싫으니까, yeah, yeah We young and fresh, 눈치 보지마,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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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쥐주면 돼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Let's go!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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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투어스 인사드리겠습니다. 24-7 with us! 안녕하세요, 투어스입니다! 네, 저희 투어스가 드디어 아카라카에 왔습니다! 와우! Yeah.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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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제 영재군부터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투어스 영재입니다. 와우! Wow. 안녕하세요, 여러분. 투어스의 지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투어스 한지입니다. 와 네, 안녕하세요. 투어스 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투어스 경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투어스 신우입니다. 네, 와우, 저희 이렇게 와우. 영상에서만 보던 곳에 이렇게 직접 와 보니까 너무 설레고 즐거운데요. 여러분도 그러신가요? 네. 네 오늘 여러분들이 이렇게 뜨겁게 마주해 주실 만큼 저희도 좋은 에너지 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지훈씨? 당연하죠 연세대학교 학생 여러분들 즐기실 준비 되셨나요? 네 진짜로 되셨나요? 네 좋습니다 그럼 무대를 보여드리기 전에 혹시 괜찮으시다면 저희와 베스트 프렌즈 베프가 되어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그렇다면 다음 곡을 더 즐겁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다음 곡은 뭐죠? 한진 씨? 네, 바로, best friends forever. BFL입니다! BFL! BFL! 연세대학교 학생 여러분과 들 배프가 대로 한번 떠나볼까요? 좋습니다! 네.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와와오네 저희가 이렇게 BFF까지 보여드렸는데요 어떠신가요? 저희가 베프가 된것 같나요? 예와 여러분 이렇게 절컷 수준이 저희도 너무 행복합니다. 네 맞습니다. 저희가 이제 투어스가 대학 축제가 아카라카가 또 처음이잖아요, 여러분. 예 그래도 너무 긴장되고 설렘도 있지만 어 이제 아, 연세대학교 학생 여러분들께서 너무 즐겁게 해주셔서 정말 잘 즐기고 있습니다. 그럼 혹시 경민군 네. 분위기를 조금 더 올려볼까요? 사랑한다 연세. 사랑한다 연세. 오! 오. Wow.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laughs> 아, 제대로 올렸는데요. 분위기. 네. <laughs> 무대는 저희가 했지만 정말 힘은 저희가 더 많이 얻어가는 것 같은데요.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럼 지금 이 분위기를 이끌어서 다음 곡도 가볼까요? 좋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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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 다음 곡은 바로 저희의 첫 1탄인 First t o k e y 들려드리겠습니다. Wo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Oh okay. yeah. Go kick him now. Uh -huh, uh -huh. I like it. Ooh, baby. I really wanna kick it with you, baby. I really wanna be with a yeah. baby. I really wanna kick it yeah. with you. baby. Yeah. First to it, yeah. See you got first time. Go ahead and see the lobster chance. Oh no no So that's how I'm daddy time. Took something new, but we go away. So you can and 떨리 는 타고난 알내 안내 들을게 두눈딱 감고 용기를 내 I really wanna kick you with ya, maybe. I really wanna kick you with ya, maybe. I really wanna kick you with ya. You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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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yeah. Yeah. take the money so hard. Get wake up with on. two… oh, no the all day. How's it build, 가루, 찔러, the okay. What's the grandchild? I'll do it. the thorn up, baby? on the 앉아도 새롭게 온. 1분 1초도 아깝잖아. One more, more. Give me, give me, give it, give me, hey! 나 이제야 알것같은걸 깨어나 는. 정말 최고. 사실 저희가 연세대학교 학생 여러분들께서 엄청난 응원과 열정을 갖고 계시다는 거익히 들어 알고 있었는데요. 실제로 무대를 해보니까 진짜 상상을 그 이상인 것 같습니다. 와우. 네. 하지만, 네. 하지만 아쉽게도 저희도 마지막 마지막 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아 마지막. 네, 비록 저희 연세대학교 학생분들과 투어스의 첫 만남은 좀 짧은 시간 동안 서로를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이었다면 은 다음에는 더 길고 재밌는 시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기다려주세요! 기다려주세요! <laughs> 이미 눈치를 채신 분들도 계신 것 같은데요. 다음 곡을 알고 계신 경민씨! 예! 뭘까요? 바로 첫 만남은 계획대로 되지 않아입니다! 네 여러분들, 마지막 곡인 만큼 다 같이 따라 불러주실 수 있을까요? 와우! 진짜요? 아 그러면 이 자리에서 한번 다 같이 불러봅시다 좋아요! 5, 6, 7, 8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계획대로 되는 게 없어서 오케이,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내 이름은 말야 누구 했죠? 한진, 한진, <laughs> 여기서 들으니까 네, <laughs> 네, 여기서 <laughs> 여기서 들으니 기분이 너무 좋아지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저희 투어스의 미니 일집 스파클링 블루 이후에 저희가 6월 24일 컴백을 하게 됩니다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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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웃음> 왜요? <웃음> 네? 네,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좀 길죠? 6월 24일이 네. 길어요. 아, 근데 6월 24일이 조금 길어요, 경민 군 그래가지고 저희 이제 6월 초에 성공의 곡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와 네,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투어스 마지막 인사 드리면서 저희 타이틀곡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투어스였습니다 24 Stay with us 감사합니다 우. 그럼 우. 우리 함께 달려볼까요? 오케이, 저 끝까지 달려 우. 파 oh. mm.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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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거울 속에 내 표정 봐봐 느낌 so 기다려온 디나잇 슬펐던 손등 인사도 그대로 하면 돼 헤어스타일 체크하고 한번터이팅 Stop. So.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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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정말 아쉬운데한 바퀴만 돌볼까요 돌까요? 아, 좋아요. 안 돼. 네, 안 돼. 네, 안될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돌까요? 빨리 안 어, 어, 돈이 하고 싶네요. 하고 싶어요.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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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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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최고. 감사합니다. 와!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와우. 와우. 네, 그럼 마지막 인사드리겠습니다. 좋습니 좋습니다. 좋아요. 네, 그럼 지금까지 투어스였습니다24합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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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니다니다니다